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운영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유럽에서의 밝은 소식, 좋은 소식들이 이제 들려오기 시작했어요. 이제 몰타라든지 이제 유럽의 몇 개 나라들이 이제 공항을 열겠다. 이때까지는 국경을 이렇게 차단을 했었는데 이제는 좀 열겠다는 이야기들도 있었고요. 또 뉴질랜드도 그 코로나 이후에 그 단계별로 국가의 어떤 정책들을 결정했다가 이제 레벨 1으로 격상시켜서 정상적인 어떤 생활들로 돌아갔습니다. 그래서 뉴질랜드도 이제 입국을 허용하겠다라고는 해요. 이제 비행기 값이 좀 비싸더라고요. 제가 체크 한번 해보니까. 그래서 제가 이런 자료들을 받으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, 그러면 떠나도 될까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 생각 한번 나눠볼까 해요. 이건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일단 유럽이 몇 개 나라들은 여전히 이제 국경적인 부분들을 이제 통제하고 있고요. 몇 개는 이제 오픈했는데, 연수를 갈 때 우리가 아니면 유학을 갈 때 꼭 이 시기가 아니면 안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가셔야 되겠죠. 근데 어학연수의 컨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이 시기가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유보하시고 한 9월달 정도까지 좀 기다리셨다 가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. 왜냐하면 지금은 그 나라의 국경이 열렸다 하더라도 우리가 유럽으로 나가는 이유가 뭘까요? 연수나 뭐 유학이나 이거 하고 남는 시간에 유럽 여행을 하기 위해서 유럽으로 선택을 해서 가시게 될 텐데, 다른 나라들이 국경을 막으면 이제 저희의 여러 가지 목적들 중에서 여행의 목적이 막혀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제 생각엔 좋은 선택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한 다른 하나는 학교들이 이제 문을 좀 닫았다가 이제 다시 국가에서 학교 오픈하는 것들을 허용해주기 때문에 학교를 다시 열게 되는데, 지금 상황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사실 재정적인 부분들의 어떤 부분이 좀 탄탄한 학교들이었다면 이렇게 몇 개월 동안 학교 문을 닫았다 하더라도 학교 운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, 또 선생님들에 대한 수급을 unemployment payment라고 해서 이제 실업급여 형태로 이렇게 계속 보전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들 계속 좋은 선생님들 킵하고 있었겠지만, 만약 그런 게 아니라 다들 죄송하지만 이제 학교가 좀 재정적으로 어렵고 국가가 학교 운영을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선생님들 좀 다 나가주세요 라고 했던 학교들이라면 좋은 선생님들 수급하는 게 또 다른 이슈가 될 수도 있어요. 또 다른 하나, 선생님들이 이런 education 관련된 어떤 department 쪽이 이제 고용에 대한 불안함이 생겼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계속해도 될까? 아, 그럴 바에는 아예 새로운 일을 찾는 게 어떨까? 나의 미래를 위해서. 그럼 이분들이 다들 교사에서 이탈하시겠잖아요. 자, 이런 부분들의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 상태에서 아, 우리 학교 이제 몰타 뭐 이런 나라들 이제 학교 오픈했습니다. 빨리 학생들 들어오세요. 이때 처음 들어가면 그만큼의 리스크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너라면 언제 갈 거야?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9월달 정도 생각하거든요. 7월달에 좀 열리고 한 달 정도 학교 운영하고 또 학교가 없어질 것들은 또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학교들이 그냥 흘러 흘러, 왜냐하면 계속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계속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피크처럼 계속 좋은 성과들을 냈어요. 근데 이렇게 갑자기 확 떨어졌을 때 자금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검증 작업을 한번 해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공무원이신데 승인을 받았는데 날짜가 딱 정해져 있다. 이 날짜 놓치면 나는 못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나가셔야겠죠. 그 다음에 학위 과정을 하시는 분들 중에 난 유럽 여행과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내 학위가 8월 말 9월달 시작이니까 저 무조건 나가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나가셔야 됩니다. 근데 어학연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시기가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좀 시기를 좀 늦춰서 9월달 이후에 가시거나 아니면 올해까지는 그래도 좀 불안하니까 내년 상반기에 가시는 게 어떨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 제 생각을 좀 전해드렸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. 여러분들의 계획에 맞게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유학읽어주는 남자, 유럽이 또는 다른 나라들이 국경을 연다는 소식에 언제 출국하는 게 좋을까라는 그 스스로의 질문도 좀 던져보고 아마 이런 내용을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같이 한번 정보 공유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